보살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십니까? 밤에 잠자리에 들면서도 하루 종일 있었던 일들이 머릿속에서 맴돌고 작은 일에도 마음이 크게 흔들리고 다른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도 깊이 상처받고 그런 자신이 너무 예민하고 유난스럽다고 자책하게 되는 그런 경험 말입니다. 주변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왜 그렇게 예민해? 좀 둔하게 살아봐. 생각을 너무 많이 하지 마. 마음을 편하게 가져. 하지만 그런 말들이 오히려 더 큰 부담이 되지 않으십니까? 예민하고 생각이 많다는 것이 마치 고쳐야 할 결점인 것처럼 여겨지고 그런 자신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더욱 괴로워하게 됩니다. 저 역시 수행의 길에 들어서기 전에는 그런 마음의 괴로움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작은 소리에도 깜짝깜짝 놀라고 다른 사람들의 표정 하나하나까지도 신경이 쓰이고 그런 자신이 너무나 피곤하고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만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예민함과 많은 생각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그것은 깊은 지혜와 자비로 나아갈 수 있는 소중한 자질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모든 중생의 고통을 느끼고 아파할 줄 아는 마음이야말로 보살의 마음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예민함은 다른 사람들이 느끼지 못하는 미묘한 것들까지도 감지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생각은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려는 구도자의 마음입니다. 오늘은 그런 예민하고 생각 많은 보살님들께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통해 마음 편히 사실 수 있는 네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가르침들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의 예민함을 온전히 받아들이면서도 평안한 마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 그 예민함이 오히려 다른 이들에게 위로와 도움이 되는 소중한 덕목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민함을 거부하지 말고 온전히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신의 예민한 성격을 고치려고 애씁니다. 둔감해지려고 노력하고 생각을 적게 하려고 억지로 마음을 막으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마치 흐르는 강물을 손으로 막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더 큰 저항과 괴로움만 만들어낼 뿐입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법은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 같으니 마땅히 이와 같이 관찰할지니라. 이 말씀의 깊은 뜻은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들, 심지어 우리 자신의 성격과 기질조차도 고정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영원불변한 여러분의 본질이 아닙니다. 다만 지금 이 순간 나타나는 하나의 현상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바꾸려고 애쓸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그것에 완전히 휘둘릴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보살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어렸을 때부터 매우 예민한 성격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 톤 하나만 바뀌어도 혹시 자신 때문인가 걱정하고 조그만 실수라도 하면 며칠 동안 마음이 무거워지곤 했습니다. 그런 자신이 너무 싫어서 억지로 둔감해지려고 노력했지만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만 쌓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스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 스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 예민함이야말로 부처님이 주신 소중한 선물입니다. 그것을 버리려 하지 마시고 지혜롭게 사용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그때부터 그분은 자신의 예민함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민함을 통해 다른 사람들의 미묘한 감정 변화를 알아차리고 적절한 위로를 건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찾아와서 마음의 고민을 털어놓는다고 합니다. 그분의 예민함이 오히려 다른 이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예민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그것을 바꾸려 애쓰지 마시고 그것과 함께 지혜롭게 살아가는 방법을 찾으십시오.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나의 예민함은 소중한 선물입니다. 오늘도 이 선물을 지혜롭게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예민한 감정이 일어날 때마다 아, 지금 예민함이 일어나고 있구나 라고 단순히 알아차리기만 하십시오. 그것을 없애려 하지도 비판하지도 마시고 그저 그렇구나 하고 받아들이십시오. 이렇게 하다 보면 점차 자신의 예민함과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많은 생각들을 하나하나 붙들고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생각이 많은 분들의 가장 큰 고통은 무엇입니까? 하나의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면서 끝없는 걱정과 불안의 늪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에서 시작해서 그러면 저렇게 될 텐데. 그럼 또 이런 문제가 생기고 하며 점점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생각 자체를 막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에 휘둘리지 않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조주선사의 유명한 어록이 있습니다. 한 제자가 조주선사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어떻게 하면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습니까? 조주선사께서 답하셨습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려 하지 마라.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편안하지 않은 마음도 그대로 두어라. 이 말씀의 깊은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마음을 어떤 특정한 상태로 만들려고 애쓸 때 오히려 더 큰 괴로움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생각이 많이 일어나면 생각을 멈춰야 해라고 애쓰는 대신 아, 지금 생각이 많이 일어나고 있구나 라고 그저 바라보십시오. 강물을 보듯이 하늘의 구름을 보듯이 그저 바라보기만 하십시오. 제가 아는 한 법우님의 경험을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젊었을 때 매우 완벽주의적인 성격이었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 완벽하게 해야 한다는 생각에 항상 시달렸고, 조그만 실수라도 하면 왜 이렇게 못했을까? 다음에는 절대 실수하면 안 돼라는 생각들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다가 명상을 배우게 되었고, 처음에는 명상 중에도 온갖 생각들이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생각이 많으면 명상이 안 되는데, 다른 사람들은 고요하게 명상하는데 나만 이렇게 생각이 많네 라며 자책했습니다.
하지만 스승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생각을 막으려 하지 마십시오. 그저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바라보기만 하십시오. 마치 하늘을 지나가는 구름을 보듯이 말입니다. 그때부터 그분은 생각이 일어날 때마다 생각이라고 단순히 이름을 붙이고는 다시 호흡으로 돌아왔습니다. 처음에는 일 분도 안 되어 다시 생각에 빠져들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습했습니다. 몇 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생각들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더 이상 생각들에게 끌려다니지 않게 되었습니다. 생각이 일어나도 아, 또 생각이 일어났네 하고 담담하게 받아들이고는 다시 현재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생각과의 올바른 관계입니다. 생각을 적으로 여기지도 완전히 없애려 하지도 마십시오. 그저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바라보고 그것이 저절로 사라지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에 십 분씩이라도 조용한 곳에 앉아서 호흡 명상을 해보십시오. 들숨과 날숨을 느끼면서 생각이 일어날 때마다 생각이라고 속으로 말하고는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십시오. 처음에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생각들과 거리를 두는 능력이 생깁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복잡한 생각들이 일어날 때 잠깐 지금 내가 생각에 빠져 있구나 라고 알아차리고 현재 순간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비명상을 통해 마음의 문을 열어두라는 것입니다. 예민하고 생각이 많은 분들이 겪는 또 다른 어려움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입니다. 상대방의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도 깊이 상처받고 혹시 내가 실수한 것은 아닌가 하며 끝없이 자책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점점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면 오히려 더 큰 고립감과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명상은 이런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해법을 제시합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중생이 행복하기를, 모든 중생이 평안하기를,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이 말씀은 단순한 기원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수행법입니다. 자비명상을 하면 가장 먼저 일어나는 변화는 자기 자신에 대한 관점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나는 왜 이렇게 예민할까? 나는 왜 이렇게 생각이 많을까? 라며 자신을 비판했다면 자비명상을 통해 이런 나도 행복하기를, 이런 나도 평안하기를 이라고 자신에게도 자비를 베풀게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 다른 사람들에 대한 관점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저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도 사실은 자신만의 고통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몇 년 전 한 법우님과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제 마음에 깊은 상처가 되었습니다. 며칠 동안 그 말이 머릿속에서 맴돌며 괴로웠습니다. 왜 그런 말을 했을까? 혹시 평소에 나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나 하는 생각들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중 자비명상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분이 행복하기를 이라는 말이 입에서만 나올 뿐 마음에서는 전혀 우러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화가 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했습니다. 며칠 후 문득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그분도 자신만의 고통과 어려움이 있으셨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도 그날 무언가 힘든 일이 있으셨거나 아니면 평소 쌓인 스트레스 때문에 무심결에 그런 말이 나왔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진짜 자비가 우러나왔습니다. 그분도 고통받는 중생이시구나. 그분도 행복하시기를. 이렇게 마음이 바뀌자 그동안의 상처와 원망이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그분과 만났을 때는 오히려 더 따뜻하게 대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비명상의 힘입니다. 우리의 관점을 완전히 바꿔주는 것입니다. 자비명상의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먼저 자신에게 자비를 보내십시오. 나 자신이 행복하기를, 나 자신이 평안하기를, 나 자신이 건강하기를, 나 자신이 자유롭기를. 이렇게 마음속으로 반복하면서 정말로 자신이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키우십시오. 그 다음에는 가족이나 친구 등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같은 문구를 보내십시오. 그리고 점차 범위를 넓혀서 지인들, 모르는 사람들, 심지어는 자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에게까지 자비를 보내십시오. 처음에는 형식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마음이 점점 부드러워지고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더 이해심이 생기고 작은 일에 상처받지 않게 됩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상을 깊이 깨달아 집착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예민하고 생각이 많은 분들이 가장 큰 고통을 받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떤 상황이나 감정, 생각에 너무 깊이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일이 있으면 이 기분이 계속 유지되었으면 좋겠다고 집착하고, 나쁜 일이 있으면 이것이 영원히 계속될 것 같다며 절망에 빠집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 중 가장 근본적인 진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무상, 즉 모든 것은 변한다는 것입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심도 얻을 수 없고, 현재심도 얻을 수 없고, 미래심도 얻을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의 뜻은 우리가 붙들고 있으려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붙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좋은 감정도 나쁜 감정도 즐거운 상황도 괴로운 상황도 모두 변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이것을 깊이 깨달으면 마음이 자유로워집니다. 좋은 일이 있어도 이것도 변할 것이다 라고 알고, 나쁜 일이 있어도 이것도 지나갈 것이다 라고 압니다. 그러면 좋은 일에 너무 들뜨지도 않고 나쁜 일에 너무 절망하지도 않게 됩니다. 제가 아는 한 보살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젊은 시절 사업을 하셨는데 한때 크게 성공해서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때는 자신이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고 이 성공이 영원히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닥쳤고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 충격으로 심각한 우울증에 빠졌고 몇 년 동안 일어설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절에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무상에 대한 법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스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것은 변합니다. 가난도 변하고 부도 변합니다. 건강도 변하고 질병도 변합니다. 기쁨도 변하고 슬픔도 변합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변한다는 사실뿐입니다. 그 말씀을 들은 순간 큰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자신이 성공했을 때도 그것이 영원하지 않았고 지금의 실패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때부터 조금씩 마음이 평안해지기 시작했고 몇 년 후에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예전만큼 크게 성공하지는 않았지만 현재 상황에 만족하며 평안하게 살고 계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일이나 나쁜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무상을 깨달은 마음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겪고 있는 예민함과 많은 생각들 때문에 괴로우시겠지만 이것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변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기다리면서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무상을 깨닫는 구체적인 수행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저녁 하루를 돌아보면서 오늘 일어난 모든 일들이 무상하다는 것을 떠올려 보십시오. 좋았던 순간들도 힘들었던 순간들도 이미 지나갔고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곧 과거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점차 모든 것에 대한 집착이 줄어들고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또한 괴로운 감정이 일어날 때마다 이것도 무상하다, 반드시 지나갈 것이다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 주십시오. 실제로 모든 감정은 시간이 지나면 변합니다. 아무리 강한 분노나 슬픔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깊이 알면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보살님들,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예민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그것을 바꾸려 애쓰지 마시고 오히려 지혜롭게 사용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둘째, 많은 생각들을 붙들고 있지 마십시오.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그저 바라보고 저절로 사라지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셋째, 자비명상을 통해 마음의 문을 열어두십시오. 자신과 모든 중생에게 자비를 보내면서 마음을 부드럽게 하십시오. 넷째, 무상을 깊이 깨달아 집착을 내려놓으십시오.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을 알고 현재 순간을 평안히 받아들이십시오. 이 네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예민함과 많은 생각들이 더 이상 고통의 원인이 아니라 지혜와 자비의 원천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도 위로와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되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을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분들이 힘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여러분과 모든 중생에게 두루 미치기를 발원합니다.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하시기를, 모든 중생이 평안하시기를 기원하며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